예, 또 중간에 가는 길에 오늘 호텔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고 그래갖고 또 마트 왔습니다. 마트 들렸다가 갑니다.
이게 엘카피탄 장군바위예요. 현재 우리 버스 위치에서 그렇게 물이 떨어지는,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곳인데 그나마 그래도 없을 시즌인데 저렇게라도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 그 밑에 폭포 보시면 많이 떨어지죠, 물이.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을 보시면 저기 헬프도 한시 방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엄청 두껍게 입고 다니다.
맞다, 오늘만. 나도 이거 안 입을 뻔했어. 그냥 가디건만 입을 뻔했어.
예, 요세미티 국립공원입니다. 산세가 진짜 이쁘네요. 와, 저 폭포 저기 가나 보다. 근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혼동 없으시겠죠? 네. 쭉 출발하세요.
와, 장관. 예술일세. 와, 나무 같은 것들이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옛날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장면이네요. 이거 하나하나가 이게 저건가 봐. 캠핑장. 난방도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우와. 두 개네. 우와, 씨. 우와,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피톤치드 향이 그냥 미국에 왔더니 보니까 강아지들이 다 큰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네. 와, 나도 큰 거 키우고 싶다, 씨. 저 되게 귀여워. 와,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와, 와, 귀엽다. 이야, 엄청 귀여워. <laughs> 아. 와, 웅장하네. 진짜 계속 볼수록 놀래네요. 아, 그림이 없어야 한 장면 같습니다. 와, 대단해. 웅장합니다. 그리고 피톤치드 향이 확 나기 때문에 아까까지 코가 막히었는데 코가 뻥 뚫리는 기분이에요. 목도 아프, 버스 안에서 공기가 안 좋아서 목이 많이 아팠었는데 지금 목도 하나도 안 아픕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엄청 귀여운 애들이네. 와. 예, 오늘 점심도 햄버거입니다. 어제도 햄버거 먹었고, 어제는 되게 유명한 햄버거. 뭐였지? 어제 햄버거 뭐였어요, 이름이?
인앤아웃.
인앤아웃. 어제는 되게 유명한 인앤아웃이고, 오늘은 요세미티 국립공원 안에 있는 햄버거 가게인데, 역시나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판타. 예, 오늘 점심도 햄버거. 햄버거가 희한하게 이렇게 직접 해먹게끔 쓸어서 먹을 수도 있고 좋네요. 일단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요세미티 국립공원 이제 밥도 다 먹고 다시 샌프란시스코로 출발하기 전에 영상 한번 찍는데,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자연이 너무 좋아요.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죽이네요. 아, 여기 계속 있고 싶다.
예, 마그네틱도 하나 샀습니다. 열심히. 다시 이제 한 4시간 이동해갖고 샌프란시스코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게 여행이 거의 뭐 하루에 7시간, 6시간씩은 차 타고 이동해요. 허리가 너무 아프기도 하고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하루 종일 차에 타고 이동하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샌프란시스코 도착했습니다. 모텔들은 호텔이라고 하죠. 다 모텔이라고 써있기도 하고 호텔이라고 하는데 다 비슷한 구조예요. 방, 침대 두 개에다가 예, 냉장고 하나 있고. 라스베가스에서는 냉장고가 없었어요. 그래갖고 뭐 음료수 사면은 좀 얼음 떠다가 먹고 그래야 되는데, 그래도 라스베가스 벗어나면은 다른 데서는 다 냉장고가 있어갖고 쓰기가 편하네요. 그리고 호텔방은 좀 널찍널찍하고, 난방은 요걸로 이제 에어컨 켜고 마치고를 요걸로 다 하니까 와서 해보시면 금방 하실 것 같고 편안합니다. TV는 틀어본 적이 없어요. 다 영어로만 나와가지고 <laughs> 그냥 잠자기 바쁩니다. 시차가 좀 안 맞아서 그런지 항상 지금 졸려요. 7시인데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낮일 것 같은데, 낮, 그죠? 여긴 저녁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태라서 내일부터 이제 샌프란시스코 여행이니까요. 또 하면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개입니다. 안개. 샌프란시스코 전망대에 올라왔는데 안개가 너무 꼈어요.
한 명 있어요. 한 명. 한 명 있어요. 왼쪽에.
예, 샌프란시스코 시청입니다. 비가 와가지고, 아우.
예, 금문교입니다. 금문교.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금문교 맞나? 네, 마켓 투어 들어왔습니다. 밖에 비가 와가지고 여기서 1시간 정도 있다가 유람선 타러 갑니다. 샌프란시스코. 아, 두 분 사진 찍으려고. 사진 좀 찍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이거 좀 못 먹어.
괜찮다.
여기는 같이 찍을 view는 아니에요.
<laughs> 같이 찍. 커피숍이 유명한 데가 뭐 줄을 많이 섰네. 여기서 사야 뭐 선물할 때 여기서 많이들 사가나 봐요. 예, 블루 보틀 커피숍. 한국에서는 되게 유명한 백화점 뭐 성수동밖에 입점이 안 돼 있죠. 커피 맛을 잘 몰라서 되게 맛있는 커피 전문점인 것 같아요. 아, 드라마 미국 방송 뭐 이런 데서 많이 보던 풍경이죠. 아, 저 처음 오고 기분 좋네요. 샌프란시스코. 생애 처음 와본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좀 이따가 유람선 타러 가는데 유람선 타면 더 예쁠 것 같아요. 해가 뜨기 시작했네요. 배 타면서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네, 배 타러 왔습니다. 딱 보니까 오늘 진짜 미국 온 것 같은 기분이 확 드네요. 그냥 바다가, 태평양 바다가 그냥, 네, 유람선 타기 직전입니다.
That's the Balclutha.
저게 금문교 아니야?
It was built in Scotland in 1886. In her day, the Balclutha sailed the very long and very dangerous trip around Cape Horn at the tip of South America, across the Atlantic Ocean to England and back. In the 1930s, she was retired and brought here to the Hyde Street Pier. But the Balclutha still sees some action now and then. In fact, she had a starring role in the film Mutiny on the Bounty, along with Marlon Brando. Now find the big white ferry boat docked next to the Balclutha. It has a black smokestack. That's the Eureka, once the largest ferry boat in the world. In the 1890s, long before the Golden Gate and Bay Bridges were built, the Eureka ferried people, cattle, and even a few train cars across the bay. Look up the hill behind the breaker. Find the long red brick. Take a moment here to look around at the city's skyline. Have you tried to walk up or down any of those steep streets yet? Some San Francisco streets are at such a steep angle that their sidewalks have stairs cut into them, just to keep you from falling over. But if you've got a car, created by a landfill project in 1915 for one of our city's greatest festivals, the Panama Pacific International Exposition. In the eyes of the world, the Panama Pacific Exposition was staged to celebrate the completion of the Panama Canal. San Franciscans were celebrating an even more important event, the rebirth of their city after the devastating earthquake of 1906. It was the largest.
네, 금문도입니다. 아까는 금문도가 아니네요. <laughs> 이게 금문도입니다.
Take a tour of the fort and see park rangers in Civil War uniforms. They'll teach you how to load and fire one of those cannons. Look how the bridge is built over Fort Point. The original plans for the bridge called for the fort to be torn down, but the designer changed his mind. He thought the architecture and history of Fort Point was worth keeping. Enough so that he changed his design and created that arch over its roof so it could stay. And one more tip. It's built to do that. That swaying is actually a good thing. It keeps the bridge strong but flexible, which comes in handy during heavy winds and earthquakes.
Shortly, we will make a turn under the Golden Gate Bridge. Please be sure to hold on to a handrail or remain seated, as the vessel may sway during the turn.
In 1987, the city celebrated the entire time it was in operation. He spent some of his time in lookout towers, like the one you see near the shoreline.
더 록에 나왔던 영화 찍었던 곳, 감옥. 숀 코네리가 탈출하는 감옥이죠.
Towers were equipped with automatic weapons, 45s and gas guns. That was it.
Other days, Ordway watched the yard. Inmates who behaved were allowed to spend a few hours out there each day.
저기 또 사람들이 있는 거 보니까 내려가지고 구경을 할 수가 있나 보네요.
Some played softball or dominoes. Others just sat around.
The so-called bleachers of the yard. People were sitting around doing nothing but talk. Or maybe there's a bunch of them walking around. You don't know what they're talking about. Plans to escape or something. But that's the yard for you.
The prison's look. See the lighthouse?
응.
That was the first one in California.
이거 한 대잖아, 여기, 여기.
따뜻하다.
The burnt-out structure next to it was the warden's house.
이제 안 추워.
Maurice Ordway remembers what the warden told him when he arrived in Alcatraz.
지금 다 비어 있는 거야? 사람들 다 관광하고 있는 거잖아.
어, 그치.
We were all lined up.
관광지인 거지, 이제.
He made a little speech. He said, "You people are making history. Don't ever forget."
와, 물개가 수영을 하고 있어요. 와, 신기해. 물개, 물개, 와.
You can start heading towards the main deck of the